네. 자, 우리 손인사 할까요? 손인사. 다시 시선 오른쪽이요. 자, 시선 왼쪽. 자, 정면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? 하트. 자, 볼하트 부탁드려요. 볼하트. 자, 꽃받침 할까요? 꽃받침. 다현 씨 뒤돌아서 이쪽 볼 수 있어요? 뒤태 보이세요? 뒤태. 네. 뒤돌아서 시선만. 등 보이세요? 등을 보여주세요. 등. 자, 반대쪽으로 해서 이쪽을 등 보이세요? 이쪽 등. 네. 네, 감사합니다.